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 어, 해뜰날에서 자동 여섯 장 삼십 게임을 구매했습니다. 자, 오늘은 용지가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어, 마음 놓고 그림을 그리시라고, 그죠? 그림도 그리시고 색칠도 하시고 그러시면은 아마 더 재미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각자 또 보는 번호가 있으니까 그 번호가 나올 건지도 한번 확인도 해보시고 어디다 색칠해야 될지도 보시고 한번. 그래서 오늘은 수요일 자동 여섯 장인데, 자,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마음 놓고 색칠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낙서도 하고 동그라미도 치고 사선도 그리고 해보라고 깨끗하게 해놨답니다. 똑같은 방식만 너무 지겹잖아요. 그죠? 우리가 아무리 맛있는 반, 반찬도 매일 먹으면 지겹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용지 끝나고 이제 두 번째 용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끝수표하고 궁수표를 갖다가 안 하신 분들 해두시면 좋습니다. 좋은 점은 이유가 있으니까 좋다고 하는 거죠. 제가 그렇죠. 저는 이유를 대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끝수표하고 궁수표를 해놨, 정리를 해놔서 하신 분들은 정리하신 다음 보여드리는데 그 이유가 있죠. 제가 자동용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끝수표도 그렇고 궁수표도 그렇고 자동용지도 그렇고 항상 색을 칠하고 테두리를 그리고 하는 이유가 있죠. 제 자료를 받아보신 분도 그럽니다. 항상 이유가 있죠. 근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저 사람이 색을 칠했는지, 왜 굵은 테두리 선을 했는지, 왜 해놨는지. 남의 거 베끼기 하다 보다는 그거 한번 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왜 굵은 테두리 선을 해놨고 왜 색을 칠해놨는지. 그것은 그걸 해놓은 이유는 회원님들을 더 보기 쉽게끔 해놓은 겁니다.
주어진 시간이 딱 이십사 시간인데 시간이 남아돌아서 괜히 색칠하고 굵은 테두리 세놓고 그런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항상 저는 그쵸? 이유가 있죠. 이유가 있답니다. 자, 두 번째 용지도 끝나고, 자, 세 번째 용지입니다. 자, 세 번째 용지도 보셨죠? 자, 다음 네 번째 용지 올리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가급적이면은 사투리를 안 쓰려고 하는데 저도 모르게 사투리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어쩔 때는 저도 모르게 더 쓸 때도 있답니다. 음에 자 저기 그러니까 안 쓰려고 하는데 A하고 B 보니까 자동에 제가 그거 테두리 굵은 선 이렇게 그런 거 색칠한 거 좋아하죠? 그거 보이시죠? 안 보인다? 음에 보이구만 안 보인다고 하시네. 일부러 그러신 거죠? 아유, 알고 있습니다. 일부러 그러신 거. 자, 그렇고 또 뭐냐 뭐시냐. 아따 참말로 여기 국굿이 와 이리 보였었노. 국굿이 지금 현재 종합에서는 이주멸이지만 삼호기, 삼호기니까 삼호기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호기가 있는 거죠. 삼호기에서는 국굿이 육주멸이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국굿이 많이 보이네요. 아따 저분 뭔 소리 하고 있다냐. 삼호기? 삼호기 있어? 국굿이 육주멸? 나한테 그런 자료 없는데 음이 어쩌을까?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은 각, 자, 호기가 돌아가면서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 호기가 좋아하는 번호가 있답니다. 호기가 일 년에 일 년 동안 꾸준히 나온 번호가 있고, 그 호기가 그 달에 좋아하는 번호가 있고 그렇답니다. 여러분께서 아무리 그 좋아하는 그 음식을 다 매일 갖다 줘도 어쩔 때는 싫을 때가 있죠. 그래서 이 호기도 간혹가다 객기를 부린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번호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하지만은 자기가 좋아하는 번호는 어, 평균적으로 전반적으로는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실 때 좀 시간이 되신 분들, 이제 바쁘신 분들은 모르지만 시간이 되신 분들은 음, 끝수표하고 궁수표하고 각 호기별로 정리를 해두시면 좋답니다. 바쁘신 분들은 부득이하게 할 수 없지만 좀 시간이 되신 분들은 해두시면은 재미가 있어요. 자, 다음. 자, 다섯 번째 봅시다. 다섯 번째. 자, 이번 주는 어떻게 하면은 로또를 하신 전 국민을 갖다가 뚜껑 열려서 열받게 할까? 저번 주는 하나의 궁 안에 삼수를 내려줘서 <clears throat> 열받게 했는데 이번 주는 어떻게 하지? 아, 어떻게 하면 열받게 할까? 뚜껑 열리게 할까? 음, 아무리 생각해봐도 답이 안 나오네. 너무 평범하면 식상하고 재미가 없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해야 삼수를 갖다 어디다 붙일까? 삼수를 갖다 어디다 붙일까? 어디다 붙일까? 어디다 붙을 줄 모르니까 저는 이번 주는 삼수 찾아서 음, 반자동을 때리려고 한답니다. 딱 삼수만 찾아서 더도 덜도 말도 안 하고 삼수 찾아서 그 맞은 거 그때 있어요. 그 당첨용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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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가지고 <clears throat> 오만 원은 오만 원 삼수 반자 때리려고 합니다. 만 원어치 탁 때리면은 별로 반응이 없으니까 오만 원어치 그냥 딱 때리려고 합니다. 그냥. 그래서 신중을 기해서 지금 번호를 찾고 있답니다. 번호는 예상 번호는 나왔는데 그 번호가 당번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 지켜보는 거죠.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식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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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스다. 식스. 요 근래 정말 제가 주요 칠수 얘기를 안 하죠. 왜냐하면 더 좋은 번호들이 잘 나오니까 순위가 주요 칠수가 밀려났죠. 제가 예전에는 방송할 때 맨날 주요 칠수, 주요 칠수 했는데, 그래서 주요 칠수에서 좀 비실비실하죠. 그래서 주요 칠수는 그냥 쑥 뒷전이랍니다. 그런데 그래도 저번 주는 두 수가 나왔죠.
그죠? 로또를 하신 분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로또를 하신 분들 주요 칠수 기억하시라고. 주요 칠수가 뭔지 님들 알아요? 전 몰라요. 번호만 알려줘요. <laughs> 조언만 해주셔요. 얼마 돼요? 그래요? 비싸네요. 싸게 해줘요. 돈 없어요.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주요 칠수가 그래도 작년만큼 그렇게 강하게 나오지는 않은데 그래도 나올 번호들은 조금씩은 나오고 있답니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회원님들은 그 영순위 번호, 그래서 일단은 한 수 정도는 일단 또 나온다고 생각됩니다. 두 수가 나오면 아, 원이 없겠는데 그건 개인 욕심이죠. 저번 주처럼 두 수가 나오고 한 수만 찾아서 반자동 두 수만 찾아서 영순위 번호가 지금 현재 일 주차에 총 여섯 개가 있었는데 두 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네 수가 남아있습니다. 네 수 중에서 두 수가 나온다면 두 수만 찾고 한 수만 더 찾아서 뭐다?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몰빵 때려보면은, 때려보면은 운까지 따라주면은 정상입니다. 마음 놓고 웃을 수 있는 정상이랍니다. 그런데 그런 기회가 어쩌다 한번, 일 년에 한 번이 아니죠. 제가 사월부터, 사월 첫 주차부터 내가 단기방에 오시는 회원님들에게도 말씀드려서 정말로 신기한 일이 일어난다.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난다고요. 아무도 못하는 방법인 건데 그 번호들이 참 차근차근 돌아가면서 나오고 있죠. 하지만 니꼬루는 아니었다. 그 번호들이 나오니까 항상 뭐요? 주마다 기다려지고 할 맛이 나고, 아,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생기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회원님들이 더 저보다 잘 맞고 계셔요. 한 주 만에 제가 육 개월치 가입비가 뭐 이십만 원, 뭐 열여덟, 스물하나 얘기하잖아요. 한 주 만에 해요. 한 주 만에 나오십니다. 그런데 머리 아프게 번호 찾아서 여섯 수를 찾아서 줄을 육 수를 찾아서 줄을 세우지 않고 이 수, 삼 수 반자 하셨어요. 그분들이 더 성적이 저보다 좋답니다.
그래서 저도 반자를 할 거랍니다. 왜 반자에서 일 등 잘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번호 여섯 수 찾아요? 전 못 찾아요? 줄 세워요? 아니요, 못 세워요. 어려워요. 왜 삼수가 염장지르잖아요. 삼수가 어디로 튈지 몰라요. 환장하겠어요. 저번 주 보셨잖아요. 어떻게 나왔시죠? 삼공에다 번호 세 개를 던져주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참 해요. 그런데 오월 달에는 또 삼억연도에 어떻게 했슈? 십 번 때다 번호를 갖다가 다섯 수를 주시오. 그런데 또 어떻게 했어요? 했냐고요? 아, 사연번호로 번호 갖다 삼수로 갖다가 그 하나 붙여불잖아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찾아요? 어렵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고 삼수만 찾아서 반자동 때린다. 왜 제가 말씀드리죠? 거의 매주 영순위 번호가 있으면은 한 주에 한 수는 나와요. 한 두 수만 찾아서 반자동 때리면 됩니다. 좀 돈이 없으시면, 자금이 없으신 분들은 오천 원 정도, 만 원 정도 하지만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때리면은 정상은 보입니다. 언제? 어쩌다 한번 인생에 일생일대 한번 올까 말까가 아니죠. 자주 온다는 얘기입니다. 희망이 보여요. 정상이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운이 이제 얼마만큼 따라줄지, 이제 삼수를 얼마큼인데 그 번호들, 영순위 번호가 매주 한 수, 두 수는 나오고 있잖아요. 제가 거짓말해요? 저를 겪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리요. 그래서 저도 조금은 우회해서, 우회해서 제가 쉽고 빠르고 편안한 길을 원하는데 이럴 때는 좀 우회해서 줄 세우고 번호 여섯 수 찾아서 줄 세우려고 하니까 어려우니까 삼수만 찾아서 반자동을 갖다가 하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회원님들도 조금 어려우실 때는 반자동이 괜찮다고 합니다. 추천할 만합니다. 그리고 아니면 수동 육수가 보이면 그렇게도 하시고, 뭐요? 항상 정상 그 자리는 뭐야? 정해진 것은 없답니다. 자동으로 일 등 되나 반자동으로 일 등 되나 수동으로 일 등 되나 항상 그 정상 자리에 가는 방법은 무궁무진하죠.
그래서 선택은 다 본인이 하는 거고 판단도 본인이 하는 거다. 저는 옆에서 열심히 보조, 서포트 해주고 잘 무사히 정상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협력자입니다. 자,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실 분들은 오시고 오셨던 분들은 정리 그 안 하신 자료가 있으시면은 정리하시고 정리를 하셨다면은 반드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안 물어보시면 저는 안, 말씀을 안 해드려요. 그래서 물어보셔야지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수요일 자동 여섯 장 삼십 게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저는 어, 안 했던 자료 하나 있네요. 그죠? 오늘 여-, 여기 거네요. 해뜰 날 일 타부터 사 타 영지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